네.
쉬는 시간.
쉬는 시간.
쉬는 시간.
쉬다 가자.
어우, 예쁘다.
그래, 여기 무대는 예뻐요.
그죠, 무대 너무 예쁘죠.
너무 예뻐요.
되게 새로워요.
맞아 맞아.
근데 우리 좌석이 이렇게 낮아 있는 모양이 약간 높은 음자리표 같다.
어, 약간 그런 거 계산한 거 아닐까?
다 제작진한테 듣고 얘기하는 거죠? 왜?
넌 상상력이란 게 없니?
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함께 계시는 모든 분들이랑 저희가 한 선으로 이어지고 있네요.
그렇죠.
여러분이 저네요.
역시 보는 눈이 다르네.
네.
예.
그러네.
여러분 우리 그 정재형 씨가 어떤 노래 작곡했었는지 아세요? 순정마. <laughs> 형은 그 많은 명곡이 있는데도 순정마초만 안다.
임팩트가 가장 세요.
임팩트가 가장 세긴 한데.
순정 맞춰.
내가 날 버린 이유.
내가 날 버린 이유.
그게 베이시스 때.
아, 베이시스.
노래다, 형. 베이시스 노래.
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.
아.
내 눈물 모아.
서지원의 내 눈물 모아 아세요? 네, 그 노래도 만드셨어요. 저 언급된 노래 중에 하나는 좀 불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아니 이 정도면 순정마초라도 하세요. 예.
무조건 하셔야 되는 것 같아.
개인적으로는 순정마초인데.
어, 노래가 너무 오랜만이야. 목 좀 풀고.
본인이 만든 노래지 않습니까?
하하 하하하.
예. 하하.
난 그대를 정복하는 사랑의 박이죠.
아.
나 이거
이러면은 누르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이러면 탈락.
탈락이야.
한번 해줘.
네?
한번 해줘.
아, 아.
그냥 가끔 그리울 뿐인데 너와 입을 맞추고 널 감싸 안았던 아주 가끔.
네, 이 정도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이럴 때 버튼 누르시는 거예요.
네.
이런 느낌일 때 아시겠죠?
귀호강.
그리고 차태현 씨도 사실은 엄청난 히트곡의 또 주인공.
오, 가야지.
예.
이 차선 다리 위 끝에 서로를 불러보지만 너무도 멀리 떨어져서 안 들리네.
이 바보야 너 때문에 아프잖아. 나를 피하는 눈빛이 야윈 너의 얼굴이 그런 네가 미워서 나는 또 밤새 취해 간다.
Oh my God.
취한다. 진짜 취한다.
가슴 속에
타오르는 그대 이렇게 외면하지 마. 나는 이미 알고 있잖아. 그대 원하고 있어. 이런 노래입니다.
나, 나 다시 할래. 아까 너무 그냥 불렀어. 난 그대를 정복하는 사랑의 파괴자 순정마초.
뭐가 다르죠?
그렇게 차이 안 났는데.
명곡이야, 명곡.
<laughs>
자, 다음 무대 만나보겠습니다.
우리들의 발라드 구월 이십삼일 첫 방송.